생겼다고 쳐봐. A 양수일 때지. 그러면 얘는 가로축이 x축이고 세로축이 y축이야. 그럼 우리가 만약에 y는 뭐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삼이다 라고 뒀을 때 얘에서 얘에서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또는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가 있다고 쳐봐. 그럼 결국은 물어보는 게 y의 최대 최소를 물어보는 거야. 맞지? 얘가 얘가 지금 얘랑 같대잖아. 그럼 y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물어보는 거야. 근데 한번 봐봐. 그러면 y의 최대 최소를 봐야 되니까 여기서 봐야 돼. 그럼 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대응을 시켜줘. 수선의 발 내렸어. 그럼 이때가 지금 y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이야. 왜냐면 그래프가 위로 쭉 올라가니까. 그럼 이 아랫부분은 없는 거지.
네.
그럼 가장 작은 값을 갖는다라고 해서 얘를 우리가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표현할게요. 가장 작은 값. 그럼 최소값을 우리가 소문자 m으로도 표현해 줄 수 있어. 그럼 봐봐. 그럼 그래프가 지금 쭉 계속 올라가지. 그럼 계속해서 올라가니까 얘는 최대, 가장 큰 값이 있겠어? 없겠죠. 왜냐면 쭉 계속 올라가는 형태니까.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하나 캐치할 수 있는 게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면 최대값은 없고 최소값만 존재하는 거야. 그럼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다고 쳐봐. 자, 그럼 얘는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뿔 삼이라고 두자. 이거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래. 그럼 뭐의 최대 최소를 찾으라는 거야? 그치, y야.
Y.
그 생각을 해야 돼. 그럼 y니까 그래프를 이 y축에서 봐야지. 그러면 얘를 그대로 수선의 발을 내려보자. y축에. 그럼 이게 지금 가장 큰 값이지. 이 위로 없잖아. 그럼 얘는 뭘 갖는 거야?
최대값.
그렇지, 최대값. 그럼 최대값은 얘가 소문자라면 얘는 대문자로 표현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래프가 얘는 끝없이 계속 내려가. 쭉 계속 내려가. 최소값 있겠어? 없겠지. 그래서 얘는 최대값만 존재하고 최소값이 없는 거야. 그럼 일단은 우리가 하나 알 수 있는 거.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면 최소값을 갖고 위로 볼록하면 최대값을 갖는 거지. 됐지? 근데 이게 언제 가능하냐면 x가 모든 실수일 때 가능해요. X가 모든 실수라는 건 이 x축에 있는 모든 값을 다 보겠다는 거야. 그럼 x가 여기 있을 때 y값은 얘야. 그럼 x가 여기 있을 때 y값은 얘야. 맞지? 자, x 여기 있을 때 y값 여기지. 그러면 모든 x 값에서 y를 봤을 때 그 y의 최소만 존재하는 거고, 모든 x에서 y 값을 봤을 때 x에서 내려와 y 값. 그리고 x에서 올라가 y 값, 모든 x에서 y 값을 봤을 때 최대를 갖는다는 얘기야.
되죠? 범위가 주어지면 달라져요. 음, 삐져서 어떻게 해볼까? 이게 너무 답답하네. 자, 그러면 백칠십삼 쪽에 구 다시 일 번 보자. 자, 일단 그럼 구 다시 일 번에서 우리가 어, 최대값 또는 최소값이 다음과 같대요. 구 다시 일 번에 일 번. 오엑스 제곱인 거 보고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겠네. A가 양수니까. 자, 그럼 아래로 볼록이니까 그래프를 뭐 가져야 돼, 얘는? 최소를 가져, 최대를 가져?
소, 소,
아래로 볼록이니까 최소값 가질 거야. 그 최소값 갖는 자리가 어디야?
교점?
여기 꼭지점이야, 꼭지점.
아,
우연아, 얘야. 자, 그러면 아래로 볼록일 때는 최소를 갖는데 그 최소는 꼭지점에서 갖는 거야. 자, 근데 얘들아 봐봐. 아까 전에 최대나 최소는 y의 값을 얘기하는 거라 했지. 그러면 최소값 사분의 삼이다는 꼭지점의 y좌표를 알려준 거야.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럼 x가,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 최소값이 사분의 삼이라는 얘기는 아, 꼭지점에서 최소를 갖는데 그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y값이 사분의 삼이 된다. 이 말인 거야. 아까 전에 했지? 어떻게 하라고? x에서 따라간 거라고. x에서 따라간 거야. 그러면 x가 어떤 값일 때 그때 y값, 얘가 y값인 거야. 근데 최대값을 찾으려면 x가 여기 값일 때 쭉 따라 올라와서 그때 y값 나온 거지. 이게 y의 최대야. 다음 최소도 마찬가지야. 지금 여기 x일 때 내려가서 그때 y값 찾은 거야. 꼭지점 좌표를 알려준 거다. 자, 그러면 이 번 볼게요. 얘는 지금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돼?
위로.
위로 볼록하지. 자, 그럼 얘는 위로 볼록한 걸 통해서 그래프 뭐 갖는 거 알 수 있어?
최대값.
그치, 최대값. 그럼 언제 최대값을 갖는 거야?
꼭지점.
꼭지점. 왜 여기에서니까. 이 자리가 최대값 자리잖아. 자, 그럼 우리가 이걸 보고서 아, x가 마일에서 최대값 b를 갖는데 꼭지점의 좌표가 마일, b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럼 이제 문제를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지금 문제에서 이렇게 주고 얘랑 얘를 알려줬어. 꼭지점 좌표 찾지? 아, 우리 꼭지점 좌표 알면 함수식을 써줄 수 있어. y는 x제곱 계수 마이너스 이. 얘를 가지고 식 쓰자. x 뿔 제곱 플러스 b가 되죠.
여기까지 됐어? 그럼 이거 이제 전개하기 얘야. 전개하지. 요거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뿔. 일단 얘부터 계산하고 앞에 마이 있지? 괄호 쳐서 묶어. 그리고 전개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나온 얘랑 얘랑 비교를 해서 아, 지금 여기까지가 상수항이니까 b는 칠이겠네. 그런 다음 x계수 보고 아, a가 사가 되겠다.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자, 예제 십 번에서 얘의 최소값이 마 삼이래. 얘들아 봐봐. 그러면 얘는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고, 자, 최소를 원래는 아래로 볼록이니까 어디서 가져야 돼? 꼭지점에서 가져야 돼. 근데 이건 언제까지야? x가 모든 실수일 때까지야. x가 모든 실수이면 어떻게 알아? 문제에서 범위가 따로 안 주어져. 그럼 모든 실수야. 자, 근데 지금은 이렇게 x 범위를 주어졌지. 그러면 x 범위가 만약에 꼭지점이 뭔지 몰라서 만약에 엑스 영이 여기 있고 엑스 사가 여기 있다고 쳐봐. 그럼 함수에서 x가 영일 때 y값, x가 사일 때 y값, 이 범위만 보겠다는 거야. 여기까지 돼? 자, 그럼 이 범위 안에서 최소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럼 x가 몇일 때 최소값 나와?
영일 때?
그렇지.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가장 작은 값이 여기고 가장 큰 값이 여기잖아. 그럼 최소 이때지. 자, 그러면 x가 영일 때 최소값이 마삼이라는 얘기니까 영, 마삼을 대입을 해서 k값을 찾는 거야. 여기까지 돼? 자, 그럼 얘들아 봐봐. 만약에 꼭지점이 포함이 안 된다면, 안 된다면 꼭지점에서 최소를 갖는 게 아니니까 다른 값을 대입을 해서 찾아야 되지. 근데 만약에 꼭지점이 포함이 된다면 범위가 만약에 이렇게 온다고 해봐. 자, 그럼 이 범위 안에서 최대랑 최소를 보고 싶어. 언제가 최대값이야?
음, 꼭지점에서 제일 볼 때.
x가 몇일 때?
아, x가 사일 때.
x 사일 때야. y값 기준으로 내린 거잖아. 자, 그러면 이번에는 최소가 언제야?
꼭지점
꼭지점에서지. 자, 그러면 지금은 최소를 얘기하는 게 꼭지점에서 갖는 거야. 그럼 너는 뭘 파악해야 돼? 이 문제를 보고 꼭지점이 포함되는가 안 되는가 그걸 확인해야 돼.
안 되니까.
그럼 그걸 확인할 때 어떻게 해야 돼? 그래프를 그려봐야겠지. 그럼 그래프 어떻게 그려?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최대 최소 문제 나오면 무조건 표준형 바꿔. 그리고 그래프를 그려. 그래서 꼭지점이 포함되는지 확인을 해야 돼. 자, 그러면 일단 표준형 바꿔보자.
여기까지 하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야. 몇 더해야 돼?
일.
일 더하지. 그럼 일 더했으니까 일 빼줘. 더하기 k. 완전 제곱식 바꿔주고. 자, 그러면 개형을 그려보면 아래로 볼록일 거야. x제곱 계수 일. 꼭지점이 몇 컴마 몇인 거 알아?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컴마 k인 거 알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첫 번째 봐야 되는 건 x값이야. 엑스 일이네. x 범위가 영부터 사까지야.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설명하면서 이차 함수는 대칭축을 갖는다고 했지. 그 대칭축이 뭐였어?
X 그 꼭지점에서 X 교
좌표였어요. 맞아요. 그럼 꼭지점이 이 콤마 사라고 해봐. 대칭축이 뭐야?
X는 이.
x는 이가 대칭축이지. 얘를 기준으로 완전히 같은 형태를 껴. 이게 무슨 뜻을 하냐면 엑스 이를 기준으로 떨어진 거리를 한번 봐보자. 떨어진 거리가 일이라고 쳐봐. 그럼 이가 여기 있어. 그럼 떨어진 거리가 이일 때는 삼도 나오지. 근데 또 뭐도 있어?
일.
일도 있어. 기준점 누구야? 대칭축이야. 대칭축 기준으로 떨어진 거리가 일일 때랑 얘 일이랑 삼이랑 두 가지가 나와요. 근데 그때 y값이 서로 어때?
같아요.
같죠? 같지? 자, 그럼 만약에 차이가 이 난다고 하봐. 얘 이를 기준으로 차이가 이 나. 뭐 있어? 영이 있고 또 뭐가 있어?
사.
사가 있지. 영을 빼고 영을 아니 이를 빼고 이를 더하고. 자, 그럼 둘의 y값 서로 어때요?
같아요.
같아요. 떨어진 거리를 보는 거야. 이해했어? 그리고 얘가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멀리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값이 어떻게 돼?
계속 커져요.
그치, 올라가죠. 그렇지 않아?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대칭축을 봐야 돼. 대칭축 x는 일을 보고 얘가 영부터 사까지니까 일이 여기 있어. 그럼 엑스 영이랑 사랑 떨어진 거리를 한번 봐보자. 얘 얼마큼 떨어졌어? 일에서 영이니까 일 차이 나지? 얘 얼마큼 차이 나?
삼.
삼. 자, 그럼 그 얘기는 엑스 영이 대충 이쯤에 있다면 같은 자리에 존재한 얘는 x 몇일 때야? 일인 거 봐. 차이 몇 나요? 일과 영이랑 차이 몇 나? 일 나지?
일.
차이 일 나지니까 이거 몇이어야 돼? 이야. 엑스 영과 같은 값을 갖는 게 엑스 이일 때야. 자, 그러면 이번에는 x가 삼일 때 한번 해보자. 엑스 삼. 그럼 엑스 삼이랑 같은 값 가지려면 x 몇일 때겠어?
이를 더했지. 이를 빼야지.
마이너스 일,
그러면 x 마일일 때는 둘이 y값 서로 같은 거야. 여기까지 돼? 자, 그러면 사일 때 봐봐. x 사일 때. 그러면 일과 사니까 차이 몇 나?
삼,
삼. 똑같이 차이 삼 나니까 뭐 있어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지. 자, 그래서 이네 둘이 값이 같은 거야. 그러면 우리는 우리는 뭘 봐야 되냐면, 아, 지금 대칭축을 기준으로 얼만큼 떨어져 있는지를 보는 거야. 그래서 멀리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값이 더 크죠. 지금 영이 여기 있어. 엑스 영. 그런 다음 엑스 사 여기 있어. 자, 그럼 이 범위만 보겠다는 거야. 이거만 딱 보는 거야. 자, 그럼 이 범위에서 최대는 언제 가져? x 몇일 때야? 가장 위에 있는 이때지. 엑스 사일 때 최대값을 가져요. 그럼 이 범위 안에서 최소 언제 가서? 꼭지점에서 갖는 거지.
꼭지점에서.
그러면 x가 마일일 때 최소값을 갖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꼭지점에서 최소값 갖는데 그 최소가 마삼이라고 알려줬네. 물론 식 써줘도 되는데 방법 또 하나 있는 게 대입도 돼요. x가 마일일 때 최소값 삼이라고 했는데 이 삼이 결국은 최소값이 결국은 y잖아. 맞지? 자, 그러면 마일 컴마 마삼이란 얘기네. 걔를 여기다 대입을 해서 풀어줄 수도 있어요. 그럼 마일 넣어주고 일 플러스 이 플러스 k가 마삼이다. k가 마육이 되겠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안 끝났네. 최대값. x가 사에서 최대값인 거 알았지? x자리에 사를 넣어주면 최 바로 나올 거야. 사 넣어줘. 그럼 사 넣어주면은 십육 마이너스 팔, k 찾았지? 마육 계산해주면은 이가 되겠네. 따라서 최대값 이. 자, 그럼 너네도 이것도 하나? 펜을 손 짚어 원래 펜 짚어. 자, 십 다시 일 번 보면은 최대값 십이래. 일단 범위 주어진 거 확인됐지? 무조건 그래프 그려봐야 돼. 그럼 그래프 그려야 되니까 뭐 해줘야 돼? 표준형 바꿔. 표준형 바꿔야지. 그래서 표준형 나왔으면 그래프도 한번 그려봐. 일단 X축, Y축 그릴 필요 없어. 개형만 잡아. 오히려 더 복잡해질 수도 있어요.
개형 그려두고 꼭지점 좌표도 찍어서 몇 컴마 몇인지 써놓고. 자, 그럼 우리가 아, 꼭지점에 x좌표가 대칭축이지. 대칭축 선 쭉 그어놔. 그리고 x는 몇인지 써놔요. 그리고 이제 x 범위 볼 거야. 마삼부터 일까지네. 자, 대칭축 마이너스 이 나왔지. 차이 한번 봐보자. 둘 차이 몇 나?
일,
그치, 일 나지. 그러면 얘네들 차이 몇 나?
삼,
삼 나지. 자, 그러면 대칭축 기준으로 더 차이 많이 나는 이 일이 더 멀리 떨어진 거지.
네.
그러면 얘는 아래 위로 볼록하니까 아래로 쭉 내려가는 형태여서 멀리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값이 어떻게 돼?
작아져요.
작아지죠. 그럼 언제 최소를 갖겠어?
일일 때.
그렇지. 일일 때 최소를 가질 거야. 그림상에 한번 나타내봐. 어, 그래서 x가 일일 때 최소를 갖고, 그러면 이 범위 안에서 하나, 이 범위 안에서 최대값 언제 가져? 어? 어, 가장 꼭대기 뭐라고 해? 꼭지점이라고 하죠. <laughs> 꼭지점에서, 그럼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고 그때 최대값이 사 플러스 k인 거야. 일단 우리가 처음으로 대입해야 되는 건 요거죠. 왜, 아니네, 요거네. <laughs> 최대값 십이. 최대값 십이 알려줬어. 그럼 k가 이제 몇인 거 알아?
팔.
그렇지. k가 팔이다. 어, 그러면 함수를 바꾸자. 얘를 팔로 바꿀게. 이제, 이제 최소도 찾아줄 수 있어. 이때가 최소지.
네.
어, x가 일일 때 넣어주면은 그때 y값이 최소가 되겠죠.
그래서 최소가 몇 나오겠지. 그래서 일 번과 이 번 찾았어. 자, 그리고 십 다시 이 번. 일단 x 범위 그래프 그려봐야겠다. 그래서 표준형으로 바꾸고, 그래서 표준형 바꿨으면은 그래프 개형도 한번 잡아봐. x좌표, 아니 x축, y축 안 그려도 돼. 안 그리는 게 오히려 편할 거야. 그래서 꼭지점 표시해놓고 한번 해보자. 이제 x가 마육에서 십까지네. 너희가 한번 너희 그림 그린 거에 체크해놔봐. 대칭축 한번 선 그어놔보고 x는 몇이다 써놓은 다음에 이 대칭축을 기준으로 몇씩 차이 나는지 보고 차이가 더 많이 나는 곳이 뭐가 되겠어?
최소값.
그렇지. 왜냐면 그래프가 내려가니까. 그런 다음에 꼭지점이 범위 안에 포함이 되는지 확인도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꼭지점이 포함이 된다면 꼭지점에서 뭘 가져?
최대.
그렇죠. 최대값. 체크를 해놓고 차이 이나고 사나네. 그럼 마사부터 마유까지 차이 이나게 대충 잡아주고, 그런 다음에 마사부터 영까지 차이 사나게 대충 잡아줄게요. 다음 이 범위 안에서 이제 최대 최소니까 최대가 언제인지 확인하고 최소가 언제인지 확인하고. 그래서 문제에서 주어진 거 최대값 삼인 거 보고요. 근데 그 삼은 꼭지점의 y좌표인 팔 플러스 k랑 같은 거지.
네.
응. 그럼 k가?
마이너스 오.
그럼 k 마오인 거 찾았으니까 다시 마오 여기다 넣어주고, 최소 찾아주면 되겠지? 아, 나 최소값 찾으려면 x 뭐 대입해야 돼? 어? 어? 마이너스 오는 없어요. <laughs> 여기 마이너스. 그래서 무슨 문제를 푸는 거지? 영이에요. 영. 영을 넣어주면은, 아, k가 나오라고? 아, 영에다 x가 영일 때 대입을 해주면은 최소값이 마이너스 오다. 계산을 해서.